사랑제일교회 등에서 자꾸 진단검사 신뢰성 의문을 좀 제기하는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시 한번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진단검사 결과에 대한 조작은 가능하지도 않고 또 전혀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검사의 전 과정은 피씨알 기기에 실시간 기록되게 되므로 이를 조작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당국의 방역 활동을 방해하고 국가의 방역체계를 무력화시키는 행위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와 관련해서 여러 유언비어들이 퍼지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방역당국이 취할 수 있는 법적 조치와 계획이 있는지.
방송통신위원회 등과 협의하여 인터넷상에서 게시를 삭제하는 등의 조치를 요청하고 있는 중입니다.
거짓 정보를 제공하는 등의 경우에는 징역 이 년 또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고 형사벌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국민의 생명권을 위협하고 국가의 존엄을 위태롭게 하는 매우 분노할 중대 범죄인 것입니다.
각종 불법 집회나 방역 지침 위반 행위가 계속된다면 그로 인한 피해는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있는 선량한 다수의 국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법무부는 감염병 예방법 등 관련 법령에 따른 집합 제한 명령 위반 행위, 허위 자료 제출 등 역학조사 거부, 방해, 회피 행위, 방역 요원에게 침을 뱉고 폭력을 행사하는 행위, 고의로 연락을 끊고 도주하는 행위, 조직적인 검사 거부와 선동 행위 등 방역 활동을 저해하는 일체의 행위에 대해 임의수사와 강제수사 등 법이 허용하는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여 엄정하게 조치하겠습니다. 특히 악의적인 방역활동 저해 행위에 대해서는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국민의 힘을 모아 이 난관을 극복해야 합니다. 정부와 방역 당국을 믿고 정부의 방역 지침에 적극 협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